와, 난 이렇게 튀김에다가 술 먹고 싶었어. 완전 맛있겠다. 여기서 한 잔 할까? 공복에 한 잔, 사케 한 잔. 제가 먹어볼게요. 여기 분위기 왜 이렇게 좋아? 오기네 먹거리. 일단 찐. 난 이렇게 시장에서 술 마시고 싶더라. 전을 팔아? 그럼 막걸리도 있게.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. 와! 앞발이다. 아, 내가 이거 유튜브 올렸는데 엊그저께. 어? 이게 막걸리 파는, 어머 어머. 이게 술집이야. 와, 난 이렇게 튀김에다가 술 먹고 싶었어. 우와, 사케 있다, 사케. 정종도 있고. 저 보여? 사케. 완전 맛있겠다. 여기서 한잔 할까?
아닌가?
안녕하세요. 시장에 놀러 왔어요. 여기 어묵이 엄청 유명한가 봐요. 그래서 어묵 먹으러 왔거든요.
술 정하셨나요?
사, 네, 사장님 요거 하나 주세요. 요거 사, 없어요?
그거 없어요. 예. 네. 요거 금 들어간데 그것도 잘 나가요. 금사케.
아, 이거 안 먹어봤는데. 요거 간파리 하나 주세요.
아, 간발에 있어요. 더 드릴까요?
네, 네. 좀 이 물가에 내가 지금 적응을 못하고 있어. 아, 저 대만에서 사 일 동안 이십만 원도 안 쓰고 왔거든요. 지금 벌써 이것만 해도 오만 원 돈이네. 이게 말이나 돼? <laughs> 아, 있을 수가 없어, 이거.
간발에 나왔습니다.
네. 와, 잔 되게 이쁘다. 이거 옛날에 잔 갖고 싶었었는데. 간바레오또상 잔은 처음 봐. 간바레오또상 옛날에 많이 먹었어. 옛날에 막 이런 거 막 그냥 막 쭉쭉 먹었는데 그냥 지금 내가 대만 갔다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됐다. 가난해졌어 갑자기. 간바레오또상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제가 오늘 쭉 굶고 왔거든요. 공복에 한 잔, 사케 한 잔. 제가 먹어볼게요.
확실히 맛있어. 청하랑은 다르긴 해. 수제라 맛있을 것 같아. 원래는 신당동 떡볶이 먹으러 왔다가 마복류 할머니 떡볶이 있거든요. 그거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시장이 딱 보이는 거예요. 제가 또 시장 못 참잖아요. 그래갖고 확 들어왔지. 근데 이거 먹고 배부르지 않으면 가고, 근데 떡볶이를 안주로 먹어도 너무 좋거든요. 몰라, 어떻게 되겠지 뭐. 일단 제가 어묵 하나 먹을게요. 수제라 좀 쫄깃하긴 하다.
잘 나오는 거 보여줄게. 이건 빛과 조명. 뭐야 이름이 여기. 어, 첫날 돌아왔어. 여기를 갔어. 사람들 다 뭐, 이렇게.
맛있긴 하다. 옛날에 명동 가면은 이거 진짜 유명한 집 있었는데 노점인데 엄청 유명해가지고 진짜 줄 서서 먹고 그랬는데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네.
그리고 대리했잖아.
얼굴이 달 떴어. 아, 대만 가갖고 너무 많이 먹어서.
이번 주에 갔으면 월요일에 차 쌩쌩 달리는데 이거 사진 찍는다. 친구들 다 목에 매고.
아, 이거에다 막걸리 먹어도 맛있었겠다.
천 원씩 갖고
오늘 사치 부렸어. 모자, 옷, 어묵, 또 보호색이야, 벽이랑. 아, 나 저번에 또 그랬는데 이렇게 할까? 이렇게? 보호색. 아, 나 오늘 이거 되게 오랜만에 꺼내 입은 건데 또 보호색. 와, 깔맞춤. 이거 궁금하면 전전에 보면 족발편 있거든요. 앞발. 거기도 완전 깔맞춤이었거든요. 와,
영숙이가 많이 변했다.
족발 먹으러 와보고 싶네. 근데 사케는 좀 진짜 시원하게 먹어야지 맛있긴 한데 엄청 시원하다.
오는 날은 검정을 입었다마는 요트도 변했대. 난리나. 애들 사진 찍길 나도 갔을 때 얼 얘가 웬 내가 들어 올려서
맛있긴 하다. 여기 좀 유명한 집인가 봐요. 여기만 사람이 많아, 이 시장에서. 검색도 안 해보고 아무런 정보 없이 왔는데 잘 들어온 것 같아. 아, 근데 떡볶이 먹으면서 떡볶이 땡기는 건 이거 어떡하지? 와, 서비스로 감자 주셨어요. 진짜 맛있겠다.
애들이 원하면 데려가지만
나 감자 되게 좋아하는데. 우와. 또 이런 거는 손으로 먹어야지 맛있잖아.
화요일에 가잖아. 열 명 인원이 안 돼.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야. 패키지가 패키지 같지 않잖아.
음, 강원도 맛.
너무 너무 작으니까
맛있어. 서비스 진짜 좋다.
같이.
사다 놓으라고 올려놓고 왔어.
비싼 거 먹었으니까. 아무래도 저만 받은 것 같아요, 서비스. 서비스 달라고 하지 마세요.
아침에 그때만 안 왔구나.
통 감자구이 이건가 보다.
그렇구나.
오천 원.
그렇네.
진짜 서비스 맞겠지?
젤리를 집에만
나 이 삼만 오천 원짜리 먹어서 주셨을 수도 있어. <laughs> 계속 가난해? 아, 아. 아, 왜냐면 지금 대만 갔다 와서 이래. 이 물가가 엄청 지금 낮아 있어, 지금. 왜냐면 오늘 먹은 것만 해도 지금 나 칠만 원짜리 호텔에서 했는데 <laughs> 딱 그 정도야, 지금. 아.
응, 오늘 갈 시간이 없어. 토요일 날 와.
나는 이 어묵 중에서 요 고추 들어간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얼큰한 거 좋아해가지고. 맛있다. 근처 사시는 분들이면 와도 괜찮을 것 같아.
오면 일찍 오면 여섯 시 반 넘으면 아파트니까. 안 그러면 내가 엄청 많더라고.
와, 와사비 왕창 찍어 먹어. 어, 맛있다.
이동 삼동 그 사이.
코가 이런데? 봐봐. 눈물 날라 지금. 눈물 나, 이거 봐. <laughs> 너무 매워가지고.
몸이 아니고 나는
고추로 먹어야지. 저 신당동 떡볶이 먹으러 갈 수 있을까요? 와사비에 찍어 먹어야 돼. 막잔 한 잔 먹고 이 차 갈게요. 이 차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? 나도 내가 궁금해.
무에서 유를 챙겨 너무 이뻐져.
끝! 이 차는 과연 어디인가? 진행시켜.
진행시켜.
좀 더 가야지. 우와, 여기 포장마차. 나 이런 데 좋은데. 여기 뭐예요? 을지로 입구. 을지로 상가인가? 이 차는 만선호프. 안녕하세요. 지금 만선호프에 와 있어요. 나처럼 이렇게 노래 몰라? <laughs> 호박나이트 가야 돼. 빠빠빠빠.